중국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납치해 국내에서 검거된 외국인 범죄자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44.5%에 달하고 있습니다. 불법 체류자 중 중국인 비중이 18.9%입니다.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. 국민의 안전과 생명은 어떻습니까? 캄보디아에서는 박람회 참석차 현지로 방문한 20대 한국인 대학생이 범죄 조직에 의해 납치돼 고문을 당한 뒤 숨진 채 발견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지난달에는 캄보디아를 여행 중이던 40대 한국인 남성이 실종됐다가 혼수 상태로 발견된 사건도 있었습니다. 캄보디아, 미얀마, 태국 등 여러 나라에서 중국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납치해 범죄에 강제 동원하는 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출입국은 어떻습니까? 국내에서 검거된 외국인 범죄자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44.5%에 달하고 있습니다. 불법 체류자 중 중국인 비중이 18.9%입니다. 그런데 정부는 지난달 29일부터 아무런 대책 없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해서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. 중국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납치해 국내에서 검거된 외국인 범죄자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44.5%에 달하고 있습니다. 불법 체류자 중 중국인 비중이 18.9%입니다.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. 국민의 안전과 생명은 어떻습니까? 캄보디아에서는 박람회 참석차 현지로 방문한 20대 한국인 대학생이 범죄 조직에 의해 납치돼 고문을 당한 뒤 숨진 채 발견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지난달에는 캄보디아를 여행 중이던 40대 한국인 남성이 실종됐다가 혼수 상태로 발견된 사건도 있었습니다. 캄보디아, 미얀마, 태국 등 여러 나라에서 중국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납치해 범죄에 강제 동원하는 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출입국은 어떻습니까? 국내에서 검거된 외국인 범죄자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44.5%에 달하고 있습니다. 불법 체류자 중 중국인 비중이 18.9%입니다. 그런데 정부는 지난달 29일부터 아무런 대책 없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해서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. 중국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납치해 국내에서 검거된 외국인 범죄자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44.5%에 달하고 있습니다.
불법 체류자 중 중국인 비중이 18.9%입니다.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. 국민의 안전과 생명은 어떻습니까? 캄보디아에서는 박람회 참석차 현지로 방문한 20대 한국인 대학생이 범죄 조직에 의해 납치돼 고문을 당한 뒤 숨진 채 발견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지난달에는 캄보디아를 여행 중이던 40대 한국인 남성이 실종됐다가 혼수 상태로 발견된 사건도 있었습니다. 캄보디아, 미얀마, 태국 등 여러 나라에서 중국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납치해 범죄 강제 동원하는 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출입국은 어떻습니까? 국내에서 검거된 외국인 범죄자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44.5%에 달하고 있습니다. 불법 체류자 중 중국인 비중이 18.9%입니다. 그런데 정부는 지난달 29일부터 아무런 대책 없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해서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.